창세기 삼 장 핵심 큐 앤 에이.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인이 되다.
질문 삼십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뱀은 어떤 존재인가요?
창세기 삼 장 일 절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뱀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에 전혀 합당하지 않은 간교한 들짐승을 지으셨을 리가 없습니다. 즉 뱀 자체가 창조 때부터 간교했던 것이 아니라 어떤 이상한 존재로 인하여 간교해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어떤 이상한 존재가 바로 사단입니다. 그 어떤 이상한 존재가 바로 마귀입니다. 그 어떤 이상한 존재가 바로 죄입니다. 성경은 사단, 마귀, 죄의 존재를 직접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직접적으로 설명해준다고 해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단, 마귀, 죄에 대해 직접적으로 설명하는 대신 뱀을 통해 사단, 마귀, 죄는 간교한 존재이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간질하는 존재라고 간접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질문 삼십구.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말하며 그들을 유혹했나요?
뱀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창세기 삼 장 사 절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라고 말합니다. 뱀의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으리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은 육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사람 스스로 기준이 되어 불행하게 살게 된다는 의미의 죽음입니다. 또 뱀은 창세기 삼 장 오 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라고 말합니다. 뱀의 이 말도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이 선악의 기준이심을 의미하는 말이지 실제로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구분할 수 있게 하는 나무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뱀은 하나님이 아심이니라라고 말하면서 마치 하나님이 사람에게 무엇을 감추고 있는 것처럼 말을 꾸며댑니다. 뱀을 통하여 사단, 마귀, 죄가 얼마나 간교한 존재인지, 사단, 마귀, 죄가 얼마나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갈라놓기를 원하는 존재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질문 사십. 아담과 하와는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나요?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된다는 뱀의 유혹에 결국 넘어갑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혀서 뱀, 즉 사단, 마귀, 죄의 말을 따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지침이 있었고 먹어도 괜찮다라는 뱀, 즉 사단, 마귀, 죄의 유혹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받은 사람에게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먹느냐 마느냐 두 가지입니다. 확대하면 하나님을 따르느냐 사단을 따르느냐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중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결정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지침을 거부하고 뱀의 유혹을 따라 열매를 먹는 선택을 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단을 따라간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마귀를 따라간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고 죄를 따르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질문 사십일. 아담과 하와는 어떤 상황에서 나무의 열매를 먹었나요?
아담과 하와는 최상의 상황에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부족한 것이라고는 전혀 없는 세상, 흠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세상, 결핍이라고는 전혀 보이지도 않는 세상, 즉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고 행복의 조건이 충만한 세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원리가 가득한 세상에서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문제가 특정한 상황 탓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문제가 특정한 처지나 특정한 형편 탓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특정한 상황이나 처지나 형편이 개선된다고 해서 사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는 사람의 본질에 관한 문제를 다루는 종교이지 상황이나 형편이나 처지의 개선을 다루는 종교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기독교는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다루는 종교이지 어떤 특정인의 상황, 형편, 처지의 개선을 다루는 종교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질문 사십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아닌가요?
순종과 불순종이라는 용어는 명령하는 자와 복종하는 자 사이에서 벌어지는 관계적 용어입니다. 즉 명령하는 자의 명령을 따르면 순종이고 명령하는 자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불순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라는 말씀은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다는 선택의 자유를 주신 것이었고 그 선택에 따라 임할 결과를 미리 알려주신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에게 주어진 자유에 따라 먹는 선택을 한 것이기에 순종, 불순종의 개념이 적용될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미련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질문 사십삼. 아담과 하와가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을 두고 타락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타락의 사전적 의미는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나쁜 길로 빠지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을 벗어나 사단, 마귀, 죄의 길로 들어서는 것을 타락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선택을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선택의 자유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사용하지 않고 사단, 마귀, 죄가 원하는 방향으로 사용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부인하고 사단, 마귀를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의 권면을 거부하고 죄의 유혹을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 죄에 사로잡힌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에서는 타락이라고 표현합니다. 타락이라고 하니까 음란, 문란, 패역, 추악 등의 단어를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타락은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고 사단의 기준, 마귀의 기준, 죄의 기준을 따라간 것을 의미합니다.
질문 사십사. 성경이 말하는 죄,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먹으면 죽으리라라는 하나님의 지침을 거부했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라는 사단, 마귀, 죄의 유혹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에서는 타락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범죄했다 혹은 죄범했다라고도 표현합니다. 죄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나쁜 짓, 법을 위반하는 잘못된 행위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죄는 나쁜 짓, 위법 행위, 범법 행위 같은 의미의 법률적 용어가 아닙니다. 실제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 나쁜 짓, 위법 행위, 범법 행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먹을 수도 있는 선택의 자유를 주셨고 먹지 않을 수도 있는 선택의 자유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자유를 이용하여 먹는 선택을 한 것이기에 나쁜 짓, 위법 행위, 범법 행위가 될 수 없습니다.
질문 사십오. 성경이 말하는 죄가 법률적 의미의 죄가 아니라면 어떤 의미의 죄인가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선택을 한 것은 법률적으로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을 부인한 것이고 사단을 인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진 것이고 마귀에게는 가까이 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죽게 된 것이고 사단, 마귀에 대해서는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진 것이고 죄와의 관계는 돈독해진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는 이처럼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적 의미로서의 죄입니다. 즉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사단, 마귀, 죄에게 사로잡히게 된 것을 죄라고 합니다. 또 뱀을 통하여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유혹한 사단 자체, 마귀 자체를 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질문 사십육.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인은 어떤 의미인가요?
성경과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가 법률적 용어가 아니라 관계적 용어이듯이 죄인도 법률적 용어가 아니라 관계적 용어입니다. 법률적 의미에서 죄인은 나쁜 짓을 한 사람, 법을 위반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관계적 용어에서 죄인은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지고 사단, 마귀, 죄에게는 가까이 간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죽게 되고 사단, 마귀, 죄에 대해서는 살게 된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지고 사단, 마귀, 죄와의 관계는 돈독해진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고 사단, 마귀, 죄에게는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즉 기독교에서 죄인은 나쁜 짓을 한 사람, 위법 행위를 한 사람, 범법 행위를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하나님이 창조 때 주신 모든 것을 상실한 미련한 사람, 초라한 사람, 불쌍한 사람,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이 하나도 없는 무지한 사람입니다. 더불어 사단, 마귀, 죄에게 사로잡힌 간교한 사람, 교활한 사람, 사악한 사람, 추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사단, 마귀, 죄에게 사로잡혀 있다는 사실조차 감을 잡지 못하는 한심한 사람입니다.
질문 사십칠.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인은 어떤 상태의 존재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사람을 인격자로, 권세자로, 자유자로 지으셨습니다. 이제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인이 됨으로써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상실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상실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상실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른 의미로는 죄의 형상과 모양을 지닌 존재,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생물에게 오히려 굴복당하는 존재, 또 죄에게 지배당하고 죄에게 조종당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간단히 표현하면 죄인은 내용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존재이며 상태적으로는 죄에게 사로잡힌 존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질문 사십팔. 죄인에 대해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죄인이 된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꾸짖지도 않으시고 나무라지도 않으시고 미워하지도 않으십니다. 사단의 지배, 마귀의 지배, 죄의 지배를 받는 더럽고 추악한 존재가 되었다고 해서 버리시지도 않습니다. 또 진노도 하지 않으시고 저주도 하지 않으시고 징계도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죄인 된 사람을 안타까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가엾게 여기십니다. 안타까운 사람, 불쌍한 사람, 가엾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징계가 아니라 도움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죄인 된 사람을 창조 때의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수고하시고 애쓰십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질문 사십구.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이 죄인이 된 것이 하나님의 실패 아닌가요?
하나님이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유익과 이익을 구하셨다면 하나님의 실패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영광과 존귀와 찬양받기를 원하셨다면 하나님의 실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창조 때의 하나님은 사람으로부터 아무것도 원하지 않으셨고 아무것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로지 창조의 궁극적 목적이었던 사람의 행복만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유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를 사람이 미련한 방식으로 사용함으로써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실패입니까? 하나님의 실패입니까? 사람의 실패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하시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사람의 실패이기에 사람이 죄인 된 것에 대해 하나님은 아무 책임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인 된 사람에 대해 아무런 후속 조치를 세우지 않아도 사람은 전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사람의 실패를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립니다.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리시기에 후속 조치로 구원 계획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질문 오십. 죄인이 된 당사자는 아담과 하와인데 성경은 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고 규정하나요?
아담의 범죄는 아담 개인의 죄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범죄입니다. 아담의 죄가 모든 개인의 죄가 되는 이유는 죄인이 된 아담의 본성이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담 이외의 다른 기질, 다른 성향, 다른 성품을 가진 또 다른 사람을 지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개인이면서 동시에 인류라는 모든 사람의 원형입니다. 이 원형이 죄인이 되었기에 인류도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이 지은 죄를 원죄로 모든 사람이 죄를 물려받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은 인류의 대표이듯이 죄인의 대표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본인은 죄가 없는데 아담 때문에 억울하게 죄인이 되었다고 분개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질문 오십일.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 까닭은 무엇인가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되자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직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 먼저 스스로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를 인격자로, 자유자로, 권세자로 지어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두려운 마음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죄인이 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인격과 자유와 권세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저절로 두려운 존재로 인식하게 되고 하나님을 피해 저절로 숨게 됩니다. 사람에게 죄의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의 결과를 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질문 오십이. 아담은 자신이 죄인이 된 것을 누구의 탓으로 돌렸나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되자 하나님에 대해 저절로 두려움을 갖게 된 아담은 모든 책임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책임 회피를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책임 회피의 대상이 하나님과 하와입니다. 자신을 인격자, 자유자, 권세자로 지어주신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주셔서라고 표현하면서 자신이 죄인 된 것을 하나님 탓으로 돌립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자신을 꼬드겨서 열매를 먹었다고 여자에게 책임을 미룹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했던 아담은 어디로 갔습니까? 자신에 대해, 타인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위풍당당했던 아담은 어디로 갔습니까? 죄인이 된 아담은 두려움과 책임 회피와 비겁함으로 중무장을 했습니다. 죄의 현상, 죄의 결과를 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질문 오십삼. 아담은 자신을 유혹한 뱀에 대해서는 왜 아무 언급도 하지 않았나요?
아담은 모든 사태의 근본 원인이었던 뱀에 대해서는, 즉 죄에 대해서는, 사단에 대해서는, 마귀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미 죄의 포로, 죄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죄의 지배, 죄의 통치, 죄의 조종을 받고 있기에 죄가 모든 문제의 궁극적 원인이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죄인 되었다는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이제 사람은 죄의 사슬에 묶여 철저하게 죄의 지배와 죄의 조종을 받는 가운데 오로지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권리와 자신의 영광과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존재를 적으로 삼은 것입니다. 심지어 창조주 하나님까지도 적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로써 인류 최대의 비극이 시작된 것입니다.
질문 오십사. 여자와 뱀이 원수가 된 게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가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와 뱀에게 내린 이 조치를 징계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징계가 아닙니다. 사람이 죄인이 된 근본적 이유는 죄, 사단, 마귀에게 있습니다. 뱀도 죄에 사로잡혔고 사람도 죄에 사로잡힌 뱀의 유혹에 넘어가 미련한 선택을 한 것이기에 뱀과 사람에게 직접적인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이 없기에 징계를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와 화해와 화평의 하나님이시기에 징계를 내리지 않습니다. 여자와 뱀의 관계는 사람이 죄인이 됨으로써 저절로 나타난 죄의 현상, 죄의 결과일 뿐입니다. 죄의 현상, 죄의 결과로서 여자와 뱀이 서로 원수 관계가 된 것입니다.
질문 오십오. 여자가 상고를 겪게 된 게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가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사람이 죄인이 되자 사람의 사고체계와 인식체계가 바뀌고 있다는 현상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전에는 임신이 고통이 아니었고 자식을 낳는 게 수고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죄인이 되자 임신은 고통으로 자식 낳는 것은 수고로 여겨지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전에는 남녀가 사랑으로 서로를 원하는 관계였지만 이제는 서로를 다스리기 위한 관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더하리니라는 표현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로 오해하기 쉬우나 이 표현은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책임을 덮어 쓰시는 표현입니다. 자식의 허물을 대신 뒤집어 쓰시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질문 오십육. 남자가 땅을 가는 수고를 하게 된 게 하나님의 징계 아닌가요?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라고 기록하고 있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징계일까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게 하나님의 징계일까요? 징계가 아닙니다. 사람이 죄인이 되자 사람의 심정과 마음, 사람의 성품과 속성, 사람의 가치와 원리가 하나님의 것에서 죄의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표현들 역시 사람이 죄인이 됨으로써 사람의 사고체계와 인식체계가 바뀌는 현상, 즉 사람에게 죄의 현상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이전에는 즐거웠던 일이 죄인이 되자 힘들고 어려운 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질문 오십칠. 하나님은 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나요?
창조 때 사람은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타인에 대해서도 전혀 부끄러움이 없는 온전한 존재, 떳떳한 존재, 당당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인이 되면서 하나님에 대해, 자기 자신에 대해, 타인에 대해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인격, 권세, 자유를 모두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즉 죄의 결과가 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면 사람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아 주지 않으면 도저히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나간 사람을 오히려 다시 찾아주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며 부끄러움을 가려주십니다. 그래서 사랑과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질문 오십팔. 하나님은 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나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쫓아내셨다고 하니까 징계를 하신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징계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은 생명나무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즉 생명나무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쫓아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시기 위해서 생명나무로부터 사람을 멀리 두시는 것입니다. 생명나무는 그 열매를 먹으면 현재 상태가 영구히 지속되는 속성을 가진 나무입니다. 만약 죄인된 사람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죄인의 속성을 영원히 씻어내지 못하고 영원토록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막기 위해 생명나무가 있는 곳에서 아담과 하와가 멀어질 수 있도록 끌어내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인을 보호하시고 죄인의 살 길을 마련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창세기 삼 장에서 사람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인이 어떤 존재인지, 죄인의 생존 방식이 어떤지 조만간 창세기 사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